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여러분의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챔피언스리그 경기로 준비했으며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 못하니 꼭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외 더 다양한 경기의 배당 추적과 분석 및 결과 예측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로 연락 주시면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아약스와 리버풀의 경기입니다. 아약스에게는 지난 세 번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내리 연패를 기록한 이후 16강 진출에 대한 희망이 거의 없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경기는 적어도 마지막까지 쥐어짜내는 희망을 살리기 위해 강팀 리버풀을 홈으로 불러들여 대승을 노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최근 리그 두 경기를 통해서 무려 11골을 때려박으며 엄청난 득점력을 과시하고 있다는 것은 간과할 수 없습니다. 물론 이런 홈 강점에도 리그 수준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지난 나폴리에게 1대6의 대패를 당했을 때처럼 기세를 못 살릴 수도 있습니다. 물론 직전 리버풀의 경기 내용만 본다면 리버풀의 손을 들어주기도 어렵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일정 부분 로테이션을 돌리며 경기를 했다고는 하지만 강등권을 오가는 노팅엄과의 원정에서 1대0의 패배를 기록하며 답답한 경기 양상을 펼치고 말았고, 안필드 밖을 나온 리버풀이 보여주는 리버풀에 대한 불신은 더욱 커지고 말았습니다. 여전히 살라를 필두로 한 레인저스를 상대로 기록된 최단시간 해트트릭 기록 등 타리그 팀과의 수준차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최소한 득점을 통해 리드를 잡아서 유로파리그 확정이라도 지어야 하는 완벽한 동기부여를 가지고 있는 아약스를 상대로 그 압박을 얼마나 버텨내고 전방에서 득점력을 끌어낼 수 있을지가 궁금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난 리버풀이 안필드에서 아약스를 상대로 2대1의 승리를 기록했는데 이때 당시의 분위기와는 사뭇 다를 것을 예상한다면 의외로 쉽지 않은 싸움이 될 수 있는 이번 매치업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리버풀에게 책정된 1.85의 배당률이 보여주는 베팅에서의 기대 승률은 54%입니다. 하지만 리버풀의 이번 경기에서의 데이터와 함께 실측되는 통계적 승률은 40%로 빅데이터는 리버풀의 승리 가능성에 상당히 낮게 책정하고 있습니다. 리버풀의 원정 열세와 함께 아약스의 홈에서 득점력을 고려한 예측이 상당히 반영된 이번 경기의 기대값이며 이 수준 속에서 양팀 득점 가능성에 1.44의 배당률이 책정된 것을 고려한다면 결국 리버풀의 득점력보다는 아약스의 홈 강세를 고평가할 수 있는 상황은 충분히 만들어져 있다고 보여집니다. 현재 bet365에서는 리버풀에게 1.85 배당률이 타 업체 대비 최저 배당으로 책정이 되어 이루어지고 있지만 그 배당률은 상승폭을 보이며 최고 1.93 배당이 한 개 업체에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의외로 무승부의 가능성도 높게 보며 내배당선이 무너진 업체가 나타나기 시작했고 이는 아약스가 무승부만 기록하면 유로파리그 진출은 그나마 유력하다는 점이 크게 반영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아약스의 배당률도 최저 3.50 배당까지 하락세를 보인다는 점까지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아약스의 분위기로 일정 부분 흘러들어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언오버의 기준점이 3.5점에서야 언더의 배당 역전이 나오며 많은 득점을 예고하고 있는 이번 경기는 리버풀의 원정에서 득점력까지 고려한다면 3.5 기준 언더의 가능성을 열어둬야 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고, 그렇게 된다면 이번 경기의 선택지는 리버풀의 승리를 배제한 상황에서 아약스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고려한 상황 속에 그에 맞는 핸디캡 상황에 접근이 필요해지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